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스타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 오늘 날짜 구월 십육일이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 설명드리고 난 후에 영상 마지막에는 세력 매집, 그리고 삼 년 연속으로 실적이 증가 중인 이 바닥 부근에 위치한 상승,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기가 최근에 이 전장용, 전장용 엠엘씨씨, 엠엘씨씨의 공장 증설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부산에 이어서 중국 텐진 공장에도 투자를 확대할 계획이고, 향후에 필리핀 공장에서도, 어, 증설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삼성전기는 이 엠엘씨씨, 엠엘씨씨의 핵심 원료 생산 능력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려 천이백 톤, 천이백 톤 규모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부산, 이 부산 사업장 내에서 가동하고 있는 이 전장용 엠엘씨씨 원료 생산 시설은 원래 이 세개동, 세개동 안에서 두 개, 두 개의 라인에서 만들고 있었는데, 현재는 일반, 일반 아이티용과 그리고 전장용, 전장용 엠엘씨씨까지 함께, 함께 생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전장용 생산 라인을 두 개 더 추가한다는 계획을 밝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필리핀, 필리핀의 라구나 공장에서 전장용 엠엘씨씨를 생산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글로벌 엠엘씨씨를 공급하는 생산 거점 중에 하나인 중국, 중국의 텐진 공장에서 투자를 늘려서 더욱더 다양한 종류의 전장용 엠엘씨씨를 생산한다는 방침까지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어, 직접 중국 텐진 공장을, 어, 방문해서 전장용 엠엘씨씨를 비롯한 전자부품 생산 공장을 점검하면서 근로자들을, 어, 격려를 한 바 있죠. 이렇게 삼성전기가 이 전장용 엠엘씨씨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바로 이 전장용 엠엘씨씨 시장이 바로 전기차와 그리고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 산업의 성장으로 인해서 이 엠엘씨씨, 전장용 엠엘씨씨의 관련 시장이 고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뉴스를 한번 보시면 글로벌, 글로벌 전장용 엠엘씨씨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십구억 달러, 이십구억 달러 한화로 약 삼조 팔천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십억 달러, 약 오조 삼천억 원으로, 어, 성장이 나오면서 연간 사십 퍼센트의 성장률이 예상된다고 뉴스에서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업계에 따르면 이 전장용 엠엘씨씨 가격이 아이티용 제품 대비 무려 다섯 배에서 열 배가량 수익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성 개선에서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엠엘씨씨, 엠엘씨씨에 관해서 삼성전기의 성장성이 무척이나 밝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기 더 살펴볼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앞으로 삼성전기의 주가를 더 끌어올릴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투자하실 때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보십니까? 차트, 혹시 아니면 재무제표, 종목의 테마, 아니면 기사나 재료들, 자, 이런 거 전부 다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이러한, 이러한 정보들을 어, 기반으로 해서 직접, 직접 눈으로 확인한 정보들이 이렇게 합쳐진다면 좀 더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저희는 직접 이 기업 탐방을 다녀옵니다. 저희가 직접 기업 탐방을 가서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실 수 있는 이 보고서나 뉴스에는 접할 수 없는 바로 이 무언의, 무언의 정보들을 얻기 위해서 저희가 이 발품을 팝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이 종목의 어떤 주가 상승에 있어서 킬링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기업 탐방을 다녀온 기업이 바로 이 나인테크입니다. 자, 이 나인테크를 저희 팀이 팔월, 팔월 십육일 날 다녀왔고 탐방 보고서, 기업 탐방 보고서를 작성 중이었는데, 자, 이 종목이 맥신, 맥신 관련주로 편입되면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갔어요. 자, 나인테크 이 종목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바로 이날이, 이날이 팔월 십육일이고요. 그리고 그 후에 바로 나인테크가 상승이 나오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연속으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엄청나죠? 이렇게 저희 팀이 직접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있는데, 최근 저희 팀이 직접 탐방 갔다 온 기업들 한번 말씀드리자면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리고 랩지노믹스, 자, 그리고 파트론, 아까 말씀드렸던 나인테크, 그리고 어, 인지그룹의 사이맥스, 자, 그리고 사이토젠, 티에스이, 에이프로, 그리고 지오엘리멘트, 그리고 해성 디에스, 엠씨넥스, 핌스까지. 자, 이 기업들 저희가 기업 탐방을 다녀와서 기업 탐방 보고서를 작성 중에 있거나 작성을 완료하였는데, 저희가 이렇게 기업 탐방을 가는 이유는 바로 이 현장을 가서 직접 경험을 하면은 생각보다 얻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공장의 현장 분위기부터 아이알 담당자들의 미묘한 이 표정 변화까지, 바로 이런 것까지 모두가 의미가 있는 것인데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다녀왔던 기업 탐방들 보고서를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탐방 보고서 한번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에서 이 탐방 보고서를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탐방 보고서 받아보고 싶으시면 바로 밑에 번호 보시죠. 밑에 번호 공일공 구팔사육 칠칠사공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세요. 이렇게 여러분들 탐방 보고서 받아서 한번 정독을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세우는데 정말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참고로 이 탐방 보고서 여러분들, 어, 수익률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괜찮습니다. 자, 보시면 구십 퍼센트 넘는 종목도 있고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양합니다. 자, 이렇게 탐방 보고서 저희, 어, 비공개 텔레그램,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이 탐방 보고서 오픈을 드리고 있는데, 이 탐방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 비공개, 비공개 텔레그램 초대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보이시죠? 아래 번호 공일공 구팔사육 칠칠사공. 자, 이쪽으로 텔레그램 입장 또는 보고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면 저희가 이 텔레그램, 비공개 텔레그램 주소 보내드리고 초대를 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이 탐방 보고서도 이 텔레그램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 밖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기업들이 있으시죠? 앞으로 알고 싶으신 기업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탐방 가봤으면 하는 그러한 좋은 기업들, 자, 이런 기업들도 종목명 문자로 주시면 저희가 대신 탐방 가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여러분들 여기 비공개 텔레그램에 보고서 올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주시는데 문자 비용밖에 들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 텔레그램 초대, 비공개 텔레그램 초대 드리고 이 보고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는데 비용 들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삼성전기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삼성전기는 수동 소자라고도 하죠. 이 엠엘씨씨를 생산하는 이 component 사업부와 카메라 모듈, 그리고 통신 모듈을 생산하는 이 광학통신 솔루션 사업부, 그리고 반도체 패키지판을 생산하고 있는 이 패키지 솔루션 사업부, 이렇게 총 세 개의 사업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매출 비중 같은 경우에는 이 component 사업부가 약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광학통신 솔루션 사업부가 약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이 패키지, 패키지 솔루션 사업부가 약 이십 퍼센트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기 최근 뉴스를 한번 보시면 바로 이 삼성전기가 체질 개선을 시작했다. 그리고 테슬라와 손을 잡고 전장 사업에 속도를 낸다 라는 뉴스입니다. 자, 일곱 번의 조회 공시를 통해서 모르쇠로 일관을 하다가 지난 이 사일날 공식적으로 공시를 내었고요. 그래서 이 삼성전기가 스마트폰 부품업체에서 이 차량용 부품업체로 새 활로를 모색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자, 사실 이 삼성전기의 테슬라, 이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 공급설은 지난해부터 약 일 년 반 동안 계속 제기되었던 이슈죠. 자, 지난해, 지난해 유월부터 이 삼성전기가 테슬라에 탑재될 오조 원, 오조 원 규모의 카메라 모듈을 납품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번에 드디어 공시를 낸 것이죠. 하지만 이 삼성전기는 미국 자동차 업체와 카메라 모듈 공급 계약이 어, 체결되었지만 공급 수량과 금액은 정해진 바가 없다고 두루뭉술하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즉, 이번 공시에서 거래 상대방의 회사 이름과 공급 수량 그리고 금액 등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은 것이죠. 아마 양사 간의 기밀 유지 계약 영향으로 인해서 공식적으로 거래회사의 이름 등과 계약의 내용 등을 밝히지 않았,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업계에서는 이미 삼성전기가 언급한 미국 자동차 업체가 바로 이 테슬라, 테슬라라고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기는 이 테슬라가 판매하고 있는 모델 S 그리고 모델 쓰리 세단이죠. 그리고 모델 X, 모델 Y, 에스유브이, 자, 이러한 것들을 비롯, 비롯해서 이 사이버 트럭에까지 카메라 모듈을 납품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삼성전기 호재는 또 따로 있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삼성전기를 앞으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 바로 패키지, 패키지 솔루션 사업부의 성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어떤 인공지능 붐으로 인해서 인공지능용 지피유, 지피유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너무나 수요가 뜨겁기 때문에 이 공급량이 지금 딸리고 있어요. 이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지피유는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경쟁사죠. 티에스엠씨에서 만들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지피유를 만들 때 여러분들 에프씨비지에이, Flip Chip Ball Grid Array라는 자, 에프씨비지에이가 필요합니다. 이 티에스엠씨는 여기에, 여기에 사용되는 이 에프씨비지에이를 글로벌 에프씨비지에이 일 위 기업인 일본 기업인데 이비덴과, 이비덴과 어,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지피유의 수요가 너무나도 폭발하다 보니까 이 엔비디아가 이 티에스엠씨, 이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이 삼성까지 어, 손을 내밀면서 투트랙 구도로, 투트랙의 생산 구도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도입 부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었던 뉴스가 바로 관련 뉴스가 바로 이 뉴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에이아이 지피유 수요가 늘어나는 과정에서 이 에프씨비지에이의 공급업체들이 늘어날 것이 명약관화한 것이죠. 불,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수요가 폭발하는 과정 속에서 이 에프씨비제이의 어떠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업체들이 바로 어, 일 위 기업인 이비, 이비덴과 그리고 삼성전기가 어, 대표적인데, 자, 고성능 반도체 기판인 이 에프씨비제이를 만들고 있는 삼성전기의 시장 지위가 당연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앞으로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사 나노, 이 사 나노 이하의 공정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고성능 에이아이 칩 수주를 확대한다면 이 삼성전기 당연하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이 아이티 세트, 이 삼성전기의 주가의 발목을 잡았던 이 아이티 세트도 완만한 수요 회복 과정에서 이 엠엘씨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수익성 또한 높아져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프씨비제이, 이 에프씨비제이의 어떠한 서버용, 이 서버용 인공지능 지피유 중심으로 아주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여태껏 여러분들 이 엠엘씨씨가 어, 삼성전기를 어떤 주가를 갖다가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생각을 했다면, 앞으로는 이 패키지 솔루션 사업부의 에프씨비제이, 이 삼성전기가 어, 주가를 이, 이 부분이 견인하고 바로 component 사업부의 어떤 수익성이 이 삼성전기의 주가를 어, 받쳐주는, 어, 받쳐주는 구조가 될 확률이 어, 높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기 해당 종목 여러분들 앞으로도 분할 매수로 접근하신다면 나중에 시간 지나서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삼성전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보이시죠? 이 아래 번호로 이 삼성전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 삼성전기 관련 내용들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여러분들 히든주 공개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히든주는 바로 이 로봇 관련주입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다년간, 다년간 바닥 구간에서 매집이 되고 있는 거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올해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 종목 지난 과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때 이천십육 년인데 이천십육 년 때 엄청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는 바로 다이렉트로 이백 퍼센트 넘게 날아갔습니다. 자, 이번에, 이번에 터진 거래량이 바로 이천십육 년도 그만큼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주식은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닥 구간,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량 터진 종목들 그냥 담아두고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종목 실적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 실적 보시면 실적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매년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거 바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올해, 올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이 매출 원가와 이 판관비가, 어, 상승했기 때문에 약간 주춤을 했었는데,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점차적으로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매출 원가와 판관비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매출이 이렇게 계속 상승 추세로, 어, 이어져 가고 있고 매출 원가와 판관비가 줄어든다고 하면은 영업이익도 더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이렇게 매출 상승세와 영업이익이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간다면 지금 주가가 바닥 구간에 있는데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자, 차트 다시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매집 거래량이 다시 붙어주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런 게 전형적인 이 세력의 매집 그리고 상승, 상승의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인 것입니다. 자, 이런 종목 바닥 구간에서 잘만 잡아두시면 올해 주식 농사는 끝난다고 보셔야겠죠. 자, 이 종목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오픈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 번호, 이 아래 번호로 히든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로봇 관련주인 히든주 오픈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